괜찮죠? 네. 예, 지금 저는 네. 차를 또 사러 왔습니다. 아, 저 혼잣말 하는 거예요. 차를 지금 또 사러 왔는데, 예, 그저께 니로를 샀는데 바, 오늘 번호판이 나왔죠? 근데 또 무슨 차를 샀냐고요? 예, 바로 이 차입니다. 예, 지금 이 에스엠쓰리 제트이를 또 사게 됐어요. 아, 예, 사게 됐습니다. 예, 사게 됐어요. 결국 샀습니다. 일단 지금 이천십이 년식이고요. 일단 전기차입니다. 그리고 전에 한번 경험이 있어서 생각보다 에스엠쓰리가 굉장히 어, 공간이 좋아요. 실내 공간도 좋고, 그 대신에 트렁크 공간이 좁아요. 이유는 배터리 형태 때문인데, 배터리가 이렇게 막고 있죠. 근데 이 차를 어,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차는 조금 하자가 있는 차예요. 다른 부분은 제가 생각보다 깨끗하고 깔끔해서 너무 놀랐고, 누적 키로수도 얼마 안 됐죠. 오만 칠, 오만 칠천인가요 이게?
오만 이천이요?
아, 오만 이천 킬로밖에 안 된 차인데 이게 지금 주행 가능 거리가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. 충전이. 이거를 이제 신품으로 어, 그 배터리를 교체를 하면 천만 원이 좀 넘게 드는데, 제가 이 차로 뭘 해보려고 하냐면 어, 이 차를 분해를 하던 어떤 형태가 되던지 간에 셀을 다시 그 rebuild를 하던 간에 어, 어떤 형태가 되던지 일단은 키로수를 한번 늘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그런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산 게 있고요. 그리고 그 또 한 가지는 어, 지금 우리 유튜브 편집을 한 친구들이 그 원래는 초소형 전기차 세보시 혹은 트위지를 타려고 했는데, 제가 또 타보니까 이게 트위지가 그렇게 안락한 차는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세보시는 나오기까지 한참 걸릴 것 같고, 그래가지고 그냥 되도록이면 차다운 차를 공조 잘 되고 공간도 제대로 나오고 시트도 멀쩡한 이런 차를 타자. 근데 트위지가 보통 한 사십 킬로미터 가잖아요. 근데 이 차도 지금 사십 킬로미터 간단 말이에요. 아, 그럴 바에 이걸 사는 게 좋겠다 해서 좀 싸게 샀습니다. 이 보시면 이게 어, 뭐 어차피 뭐 웬만한 정보는 중요하진 않으니까 예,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. 김현준, 제 차예요. 이 차는 이미 제 차입니다. 예, 삼백육십 기통에 예, <laughs> 육십오 씨씨. 아무튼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. 대체 전기차가 지금 몇 대인지 모르겠어요. 올해 아마 열 대 다 채울 것 같긴 합니다. 사실 겉모습만 봐선 흰 차가 테슬라랑 꽤 달라 보이지가 않아요. 네. <laughs> 잘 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입금 됐나요?
아니요.
아, 예. 지금 입금 빨리 하겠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열심히 타보겠습니다. 전 차주분께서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.